가까이 다가오면 다 죽일 거야. 나도 죽고 하는데 보니까 칼을 들고 있어요. 자기 배도 얼마나 많이 걷는지 선혈이 낭자하고 팔도 긋고, 아, 답답하더라고 이거. 대치가 1시간 정도 가까이 됐어요. 자수해, 그러지 말고. 안 돼, 가까이 오면 가만 안 있을 거야. 그리고 말만 시키면 그으니까. 근데 판단컨대 저 상태로 1시간 정도만 더 있으면 저 사람이 탈진해서 죽을 것 같더라고요. 계속 가해를 하니까 결국은 들어가야겠다. 들어가야 되겠다. 그래서 제가 최선의 방법으로 선택한 게 하나 있어요. 제가 야, 막내야! 하고 부르니까 막내가 네! 했어요. 예. 여기서 끊을까요? 궁금하신가요? <laughs> 다시 한번 또 인사드릴게요. 저는 1982년도에 경찰에 입문해가지고 2014년도에 그 일선 경찰서 수사과장을 마지막으로 경찰 생활을 정리했어요. 강력 사건이라고 그러면 한 6가지 범죄를 얘기합니다. 살인, 강도, 강간, 방화, 조직폭력. 그 다음에 하나 더 보태면 마약입니다. 이거를 이제 강력 사건이라고 얘기하고 거기에 전종하는 형사들을 강력 형사들이라고 일반적으로 얘기합니다. 굉장히 위험하겠죠, 그렇죠? 예, 예, 그런 상황에서 이제 강력 생활을 한 32년 하고 나왔고, 지금 여기 앉아 계신 우리 청중분들 보니까 전부 좀 젊으신 분들이에요. 그래서 요즘 뭐 수사 뭐 관련돼 가지고 나오면 뭐 DNA, 뭐 지문, 그런 거 과학수사 굉장히 발달한 기법만 알고 계실 텐데, 제가 근무할 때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과학수사는 딱 2개밖에 없었어요.
맞아. 응?
현장에 나가서 지문.
지문.
지문 따면 범인 잡았다고 그랬어요. 그 다음에 발자국, 이제 족적이라고 얘기하죠. 그거만 가지고 이제 뭐 오로지 발로 뛰면서 검거하는 그런 형태의 원시적인 수사를 했었는데, 지금부터 제가 뭐 몇 가지 사건을 설명하면서 여러분들한테 그 시절의 그 형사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제가 거의 초임 시절 정도 됐는데 도난 사건이 발생했어요.
82년에 시작했다고 하셨어요.
도난 사건이 발생했어요. 신혼부부 집이에요. 두 분이 어디 신혼여행을 갔다 집에 따고 왔는데 집에 와보니까 엉망진창인 거예요. 장롱 다 흐트려 놓고 옷 다 꺼내놓고 귀금속 다 가져가고 이런 상태가 됐어요. 현장에 나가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지문 찾는 것밖에 없는데, 어떤 바보 도둑이 저 맨손으로 만지겠어요? 장갑 끼죠, 그렇죠? 지문도 발견 못했어요. 자, 족적도 없어요. 그다음에 주변에 그 절도범이 들어오는 걸 본 목격자도 없는 겁니다. 그래서 이 사건은 깝깝해진 거예요. 한 한 달이 넘었어요. 어느 날 신혼 그 부부 남편 되시는 분이 어떤 남자 멱살을 잡고 와요. 질질 끌고 파출소로 왔어요. 아, 왜 그러십니까? 그랬더니 아, 이 사람이 내가 그때 저 도난 맞았던 내 그 운동복 추리닝이라고 그러죠? 그걸 지금 이 사람이 입고 있으니까 이거 도둑놈 아니요, 이거 조사 좀 해주시오 하고 이제 데리고 온 겁니다. 이 추리닝 어디서 났어? 당신 이거 어디서 나와서 훔친 거 아니야? 주웠답니다. 길거리에서. 길거리에 떨어져 있는 거 주워서 자기가 입었다는 거예요. 자, 직접 증거는 없어요. 근데 촉이라는 건 있어요. 얘기하는 과정에서 딱 보니까 도둑놈 같아요. 막연히 도둑놈 같아요.
내 눈 똑바로 봐.
그래도 직접 증거는 없으니까 인적사항 다 적어놓고 일단 내보냈어요. 나가면서 막 욕하고 가더라고. 생사람 잡아와서 말이야 그러고 나가는데 순간적으로 제 머리를 빡 치는 뭔가가 하나 떠올랐어요. 아저씨 스톱, 스톱, 다시 오쇼. 왜요? 왜요? 왔어. 다시 왔어. 화장실 좀 갑시다.
화장실?
데리고 화장실 갔어요. 아, 왜 그래요? 때리려고 그러는 줄 알고. 놀래가지고 왜 그래요? 아니, 바지 좀 내려보쇼. 어? 바지 좀 내려보쇼. 이게 어떻게 보면 인권 침해죠, 그렇죠? 최근에 몸을 수색하려고 할 때 거부하면 압수수색 검증영장을 발부받지 않으면 바지 못 벗겨요. 그런데 이제 거기서는 바지 벗어달라고 그랬죠. 왜 벗으라고 그러느냐? 걔는 따지죠. 그래도 벗어야 된다. 내가 확인할 게 있다. 한참 실갱이 하다가 바지 내렸어요. 근데 제가 기대했던 모습이 아니었습니다. 바지에 내리고 난 다음에 아니었어요. 제가 그 사람한테 보고자 했던 거는요, 신혼부부가 도난당한 품목 중에 여성용 속옷이 있었어요. 그것도 빨간색. 제가 선배들한테 들은 얘기로는요, 도둑놈들은요, 여성 그 속옷 빨간 거를 겹쳐 입으면 절대 검거되지 않는다는 지들끼리 속설이 있었어요.
진짜요?
그래서 그 생각이 나가지고 나가는 사람을 불러가지고 끌고 가서 화장실에서 벗겼는데 안 입은 거예요.
아이씨, 공소시효 지났겠지?
안 입은 거예요. 야, 이제 입장 곤란해졌습니다, 이제. 아, 거기서 이제 바로 너 당신 이제 모가지 뛴다는 거예요. 근데 뭐 형사들은 하루에 12번 모가지 떨어져요. 이제 모가지 뛴다 뭐 이러는데, 아유, 왜 모가지 뛰시더라도 일단 입고 가시라고 그냥 욕을 욕을 하면서 딱 이렇게 숙였는데 그 순간 화장실 요만한 창문에서 사선으로 빛이 쫙 들어왔어요. 그 빛이 들어왔는데 구부린 그 엉덩이 안쪽에 빨간 게 뭐가 비치는 거예요. 스톱. 거기서 또 스톱. 스톱. 잠깐만.
스톱이 많네.
그 속옷도 내려. 내렸어요.
와.
뭐가 나왔겠습니까? 예, 앙증맞은 거 하나 입고 있더라고요. 딱 걸치고 겹쳐 입었던 겁니다.
레이어드 했구나 이렇게.
예, 겹쳐 입었던 거예요. 그래서 그 도둑놈은 검거했어요. 그래서 이제 <laughs> 어떻게 보면 그 당시에 선배들이 그 구전으로 전수해준 도둑계의 전설 같은 거, 그런 걸 수집해가지고 저희들이 가지고 있다가 범인을 잡은 그런 케이스에 속하는 거죠.
우와.
<laughs> 해가지고 저희들이 가지고 있다.
재밌다.
뭐
너무 재밌어.
그러니까 에피타이저가 너무 좋은데요?
아니 이걸로 그냥 절단신공
후배들한테 다 설명을
그치, 그치, 그치.
하셨어도 될 뻔했는데?
못하고 설명드릴 수. 그리고 이제 또 한 가지 사례만 여러분들한테 또 너무 짧으니까 하나만 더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해주세요.
해주세요.
저는 뭐 만능 엔터테이너 분한테 이기고 싶은 생각은 추호도 없어요. 그 지금 나온 김에 일단 뭐 이거 링에 서보는 것도 제가 소원이에요. 저 운동 좀 했거든요.
아, 다른 스포츠를 했으면 이겼을 텐데. 예.
네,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UFC 어떤 링에 올라온 것 같은 그런 느낌도 들고, 그냥 뭐 부담 없이 또 하나 얘기하고 가겠습니다. 뭐 지금 들어보면 이 역시 말도 안 되는 일들이에요. 근데 이제 80년대 형사 입장에서는 최선이었던 저희 관내에서 살인 사건이 하나 발생했어요. 두 남녀가 내연 관계에 있다가 아마 여성이 변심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 남성이 그 여성 집에 찾아 들어가 가지고 정말 무자비하게 칼로 살해를 했어요. 제가 그 현장 신고를 받고 갔는데 현장에 바로 옆에 시신이 있는데도 얼마나 많이 찔렀는지 알아보지 못할 정도였었어요. 구분을 못했어요. 깜짝 놀랐어요. 나중에 옆에 있는 걸 보고. 그 정도로 잔인하게 여성을 살해한 사건이 딱 터졌어요. 자, 그러면 현장의 형사들이 나가가지고 시신의 상태를 보면서 바로 판단할 수 있는 기준이 있습니다. 살인사건은 세 가지 경로로 따져요. 원한관계, 그 다음에 치정관계, 그 다음에 채권 채무관계. 대체로 이 세 가지 범주 속에 살인사건이 들어가는데 이 현장을 딱 보는 순간 저는 볼 것도 없이 이건 치정이다 이렇게 봐버렸어요.
응? 왜?
원한 관계가 있어가지고 상대를 살해한 사람은 소기의 목적을 달성했잖아요. 죽었으면. 그 길로 도망가기 바빠요. 그걸로 끝이에요. 뭐 채권 채무도 마찬가지고요. 그러나 치정관계는 양상이 전혀 다릅니다. 그 사람한테 느낀 배신감, 분노 이런 게 급격히 발현되면서 마구 찌르는 거거든요. 그리고 대체로 이제 우발적인 케이스가 많고요.
그래서 이거는 볼 것도 없이 치정이다, 이런 판단이 들어가지고 사망한 여성의 남자 관계를 바로 조사 들어갔죠. 바로 나와요. 남자가 딱 뜨더라고요. 벌써 용의자가. 어디 사는가 물어봤더니 관내 2층 집에 산다. 아래층에서는 누나가 식당을 하고 있고 2층에 집이 있는데 거기서 그 사람이 기거한다. 바로 쫓아갔죠. 검거하러 바로 갔어요. 달려갔더니 없어요, 2층에. 또 누나한테 물어봤더니 어제 정도에 전화 한번 동생이 왔었는데 그 이후로 못 봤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래서 일단은 나와서 그 남자 주변을 이렇게 이제 탐문 수사를 쭉 하는 과정에 보니까 이 남자가 성격이 엄청나게 소심하고 그 작은 사람들 있잖아요. 한번 딱 꼬이면 풀기 힘든 사람, 그런 사람 전형이에요. 이런 사람들이 대체로 사람 죽였겠다, 자기 어디 오갈 데도 없겠다, 그런 경우에 선택하는 게 뭐죠? 극단적인 선택입니다. 여러분들 의외로요, 살인사건이 발생하면 가해자가 극단적인 선택을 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이 사람도 충분히 그럴 만한 개연성이 있어 보였어요. 그래서 이제 누나한테 저희가 혹시 부모님 살아계십니까? 하고 물어봤더니 부모님이 다 돌아가셨다고 말씀을 하셔요. 그래서 미안하지만 묘소 위치 좀 가르쳐줘라. 저희가 왜 부모님 묘소 위치를 알려달라고 부탁을 했냐면 극단적인 선택을 하는 범인들이 거의가 부모님 묘소에 가서 죽어요. 그 왜 그런가 제가 추정컨대 그거 같습니다. 자기가 죄를 저지르고 가서 나름대로 안정감을 느끼는 것 같아요. 부모님 묘소에 가서. 그 길로 이제 형사 둘이서 산소로 갔어요. 이제 묘소로. 근데 솔직히 말씀드려서요, 형사가 귀신 안 무서워하겠습니까? 귀신은 다 무서워요. 얼마나 무서운데요. 귀신 안 무서운 게 어딨어요. 귀신 잡는 건 해병이지 형사가 아니거든요.
사람 잡는 게 형사지.
갑자기 인간적인.
범인 잡는 거지 뭐.
자, 묘소에 가서 기다리긴 기다렸는데 해는 거의 다 졌지. 다리가 엄청 아픈 거예요. 그러다가 이렇게 좀 봤더니 저 들어가는 입구 쪽에 허름한 집이 한 채 있어요. 아, 잘 됐다 해서 불도 안 켜져 있고 빈 거다 분명히. 들어가서 이렇게 앉아서 보니까 또 창도 있어가지고 길목에서 이렇게 사람이 오면 거기서 다 관찰이 가능해요. 야, 이거 밤이슬도 맞고 무섭지도 않고 좋다 그러고 거기서 밤 꼴딱 새웠죠. 교대하면서 쳐다보면서. 안 왔고요, 그 사람은. 자, 그 조그만 틈 사이로 또 해가 쫙 들어왔어요. 이제 아, 이제 그만 갈 시간이 된 거예요, 낮에. 그런데 아, 진짜 거기서 둘이서요 어떻게 달려나왔는지도 모르겠어요. 기억도 안 나요, 지금 생각하면. 저희가 밤새도록 기대가지고 이 내다보고 있을 때 내 뒤에 등을 기대게 해줬던 그 물건이 뭐였냐면, 이제 가면 언제 오나 앞에서 흔들고 사람들이 메고 가면서, 상여 아십니까? 상여? 사람이 죽으면 관을 이렇게 메고 가가지고 옛날엔 장례 치렀어요. 그 상여입니다. 상여를 보관하는 집이었던 거고, 그 집은. 그러니 그걸 본 순간 우리가 어땠겠어요? 형사 둘이서 엎어지고 막 겨우 막 엄청나게 그래가지고 도망을 나온 그런 기억이 지금 생각해도 모골이 송연합니다. 그걸. 귀신은 절대 형사들이 잡을 수 없습니다. 자, 사건은 이렇게까지 하는데도 안 풀려. 근데 어디로부터 적정한 시간이 되니까 제보가 딱 들어왔어요. 그 2층 방에 있다. 이 제보가 들어왔어요.
없었는데.
그게 불이 나게 달려갔죠.
누나가 숨겨준 건가?
자, 잡으러 딱 가서 누나한테 아, 2층 방에 그 사람 방에 좀 가겠습니다. 그러니까 누나가 딱 막아요.
오.
아, 왜 그러세요? 안 들어왔다고 그랬잖아요, 동생. 근데 저는 봤습니다. 그 누나의 눈꺼풀이 파르르 떨리는 걸 저는 순간적으로 봤어요. 있다, 여기. 반드시 있다, 이놈. 이놈 여기 숨어 있다. 형사들 끌고 2층으로 갔죠. 자, 들어가려고 하는데 누나는 못 가게 막고 있고. 자, 거기서 형사들이 할 수 있는 상황은 별거 없어요. 지발로 나오게 하려고 또 작전을 좀 썼어요, 저희가.
오.
뭐라고 그랬냐면 일부러 상의하는 척했어요, 형사들하고. 야, 네가 최 형사 네가 뛰어들어가고 문 확 잡아당기고 그다음에 김 형사가 그냥 밀고 들어가. 나머지는 뒤에서 덮쳐. 막 이걸 막 소리를 이제 우리끼리 방에서 듣게. 그렇게 한 다음에 하나 둘 했더니 문이 지가 확 열려.
먹혔네.
지가 문을 확 열더니 가까이 다가오면 다 죽일 거야, 나도 죽고 하는데 보니까 칼을 들고 있어요.
아.
자기 배도 얼마나 많이 걷는지 선혈이 낭자하고 팔도 긋고, 아, 답답하더라고 이거. 대치가 1시간 정도 가까이 됐어요. 자수해, 그러지 말고. 안 돼, 가까이 오면 가만 안 있을 거야. 그리고 말만 시키면 그으니까. 근데 판단컨대 저 상태로 1시간 정도만 더 있으면 저 사람이 탈진해서 죽을 것 같더라고요.
아.
계속 가해를 하니까 결국은 들어가야겠다. 들어가야 되겠다. 그래서 제가 최선의 방법으로 선택한 게 하나 있어요. 제가 야, 막내야! 하고 부르니까 막내가 네! 했어요. 예. 여기서 끊을까요? 궁금하신가요? <laughs> 예, 궁금하실 것 같습니다.
아, 딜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도 여기서 끊겠습니다. 끊겠습니다.
절단신공이 여기서.
야, 절단신공!
확인하고.
와.
장난 아니시네 진짜.
저 예전에 그 얘기도 되게 재밌게 들었었는데 그 조직폭력배들이 이제 그 조직 이름 만들 때 만드는 방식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그거 저 형사들은 위대한 장면가입니다.
그래요?
이름 짓는 거에서는.
네.
장면가.
이 조폭들이 자기들 우리 조직 이름이 뭡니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그거 다 형사들이 지어준 겁니다.
아, 그래요?
그래, 니네 조직 이름이 뭐니 하고 물어보면 우리 아무것도 없어요 얘기하는데 형사들이 상황 봐가지고 니네 다섯 중에서 싸움 누가 제일 잘하니 홍길동이라면 그때 그냥 홍길동 바로 정해주고요.
뭐라 불러? 아.
그다음에 그것도 저것도 안 나오면 주로 걔들이 노는 곳, 저 오거리에서 노르니까 전주 오거리파가 생겨났고요. 뚝방에서 노르니까 뚝방파가 생겨난 거고, 그 형사들이 전부 이름 줘준 겁니다.
아.
저도 이름 많이 줘줬어요. 근데 저는 좀 세련되게 줘줬어요.
근데 혹시 그 장명하고 나서 다른 걸로 바꿔달라는 의뢰는 안 했었나요?
개명 신청, 개명.
이왕이면 조금
리뉴얼하고 싶다고.
알겠습니다. 자, 표 중에 정확히 6대 4로 갈렸습니다.
60대 40. 와.
60대 40으로 다음 라운드에 진출할 세치혀 축하합니다. 바로 수사반장 세치혀.
아, 나 다 들어야 되는데.
야,
기계가 졌네.
그러니까요. 아직은 인간이 이기는 거예요. 예.
희망을 봤다.
소감을 좀 한번 여쭤볼까요? 예상하셨나요?
아니, 전혀 저 예상 못했고요. 이 범죄 쪽에 그렇게 관심이 있는 세대가 아니에요.
그렇죠.
근데 범죄 이야기를 좀 듣고 싶어 한다는 개념이 지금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그거는 여러분들한테 제가 꼭 말씀드리는 건 대한민국에서 살면서요, 내가 능동적으로 범죄자가 되지 않을 자신은 있어요. 그러나 우리 어느 누구도 범죄자의 타겟이 될 수는 있다. 그거는 아셔야 되거든요. 특히 근데 그게 지금 여기 앉아 계시는 여러분들 연령대가 가장 취약층이에요. 그래서 할 수 있으면 범죄 얘기를 좀 많이 해주고 싶어요.
네, 알아야 또 대비할 수 있으니까 좋습니다.
예, 예. 정말 무자비하게 칼로 살해를 했어요. 가까이 다가오면 다 죽일 거야, 나도 죽고 하는데 보니까 칼을 들고 있어요. 가까이 오면 가만 안 있을 거야. 최선의 방법으로 선택한 게 하나 있어요. 야, 막내야, 끊겠습니다. 아까 제가 이제 그 현장에서 들어오면 너희도 죽고 나도 죽는다 하면서 계속 자해했다고 그랬잖아요. 이미 온 몸은 사실 솔직히 말씀드리면 피범벅이었어요. 아, 근데 계속 나오라고 설득시키면서 한 시간이 넘도록 계속 자해하고 있는 그런 상황을 보면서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아, 이대로 주면 저 사람은 죽겠다. 과다출혈이라든지 이런 걸로 죽을 수밖에 없겠다. 그렇다면 다소 무리가 되더라도 치고 들어가야 된다, 우리말로. 그래서 제가 야, 막내 했죠.
예, 막내 불렀습니다. 막내, 아, 네. 그때 제가 한 얘기는 막내 들어가가 아니었습니다. <laughs> 막내 들어가가 아니었습니다. 막내, 신문지 깔자.
신문지?
막내야, 신문지 깔자. 무슨 상황일 것 같습니까? 막내야, 신문지 깔자. 제 얘기를 듣고 예, 알겠습니다. 바로 기다리고 있었다는 듯이 뛰어내려갔어요, 밑으로.
은어 같은 건가? 형사님들 사이에?
그리고는 진짜 구멍가게에 가서 신문지를 이만큼 가지고 왔습니다.
진짜 신문지.
구해왔어요. 자, 그걸 갖다 놓고 그때부터 한 게 뭐냐면 신문지 한 장 한 장을 제 배 위에다가 쌓는 겁니다. 그 여러분들 생각보다 있잖아요. 신문지를 그 두꺼운 종이 하나를 여기다 붙이는 것보다 얇은 종이를 여러 겹 해가지고 차곡차곡 붙이면 칼이 뚫기가 어렵습니다.
방검복처럼.
총알도 과학하시는 분 계시니까 아시겠지만 통으로 돼 있는 것보다는 겹겹이 돼 있는 게 총알도 덜 들어오거든요. 감기기 때문에 똑같습니다. 칼도 그래요. 그 당시에, 지금은 아마 여러분들은 이해가 안 가실 거예요. 지금은 형사들 전부 다 하나씩 저 방검복 갖고 있어요. 근데 그 당시에는 방검복이 저희한테 지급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막내야 신문지 깔자 했고, 막내가 가지고 왔고, 신문지를 배에다가 겹겹이 붙이고 그 다음에 이제 혁대 메고 위에다 옷 입은 겁니다. 자, 그 다음에 가죽 장갑 딱 끼는 거예요. 가죽 장갑 끼면 그래도 칼을 잡아도 덜 다치잖아요. 물론 다칩니다. 가죽 장갑을 쥔 상태에서 땡기면 나가요, 나가기는. 그래도 훨씬 낫습니다. 가죽 장갑 끼고 딱 뛰어들어갔을 때 복부는 걱정 없잖아요. 목만 조심하면 돼요. 근데 눈으로 보고 있으니까 제가 어떤 짓을 해도 내 목은 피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딱 해서 내가 직원들한테 순서 정해줬지요. 내가 너는 옆에 붙어서 문 열고 내가 치고 들어가면 뒤에 니네 둘이 따로 들어와서 아주 순식간에 제압해야 된다. 이제 이렇게 하고 진짜 딱 뛰어들어갔어. 열고 동시에 소리 지르면서 딱 뛰어들어가니까 그 순간 그 친구가 칼 딱 들고 확 달려들더라고요. 아, 이제 나는 목만 피하면 되니까 딱 이 상태에서 목만 피하려고 딱 준비하는데 덤비더니 그 자리에서 피 거꾸로 잡혔어요.
뭐?
저한테는 천운이었습니다. 아니, 우리 형사들 모두에게 정말 운이 좋은 날이었습니다. 왜 그 사람이 피 거꾸라지고 쓰러졌냐면 탈진한 겁니다. 1시간 넘게 계속 자해행위하면서 피는 계속 흐르고 있었고 본인도 이제 체력이 바닥이 난 상태였던 거예요. 그 상황에서 이제 더 이상 두면 그 사람이 죽을 수 있기 때문에 저희는 치고 들어간 거고, 그 사람은 결국 그 자리에서 탈진해서 형사들 말로 그냥 자연스럽게 수갑 채우고, 우리말로는 이제 주웠다고 그래요. 주웠다. 범인 주웠다. 그 자리에서 이제 수갑 채워가지고 그 사건을 이제 해결을 해서 처리를 했는데요.
아까 뭐 여러분들은 제가 막내하고 불렀을 때 막내 전진 앞으로 혹시 이렇게 인식했을지도 모르지만 절대로 형사 세계에서 그런 일은 있을 수 없습니다. 나이 한 살이라도 더 많은 내가 위험을 감수하더라도 반장이 하는 게 맞는 거고, 나이 어린 내 막내가 다쳐서는 안 되잖아요. 그게 어떻게 보면 형사들만이 가지고 있는 끈끈한 의리 같은 거이기도 하고요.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수사는 반드시 이 범인을 검거하겠다는 수사관의 의지가 작동되는 순간 50% 해결. 그리고 나머지 50%를 메꾸어가는 작업이 수사라고 할 수 있고요. 형사들 간의 범인을 반드시 검거하겠다는 의지, 내가 대신 희생하겠다는 그런 마음가짐, 이것만큼은 예나 지금이나 똑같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저는 이 정도에서 오늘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